유진아. 낙엽! <laughs> 낙엽! <laughs> 자, 던질까 말까. <laughs> 낙엽! <laughs> 자, 낙엽! 저, 낙엽! <laughs> 낙엽! <laughs> 나무까지도. 빙글빙글빙글. 나무까지, 나무까지 쓱. 유진이 길에. <laughs> 인사했어. 옆에 형아 지나갔어. 스스스스스스스. <laughs> 유진이, 이야. <laughs> 뭐. <laughs> 유진아, 새소리 진짜 듣기 좋다. 유진아, 저기 벚꽃나무, 왕벚꽃나무 꽃이다. 벚꽃 맞지? 아직 안 졌네요. <laughs> 낙엽. 낙엽. 바스락바스락대. <laughs> 낙엽. 응, 낙엽 갖고 왔어. 그래, 인사, 아이고, 인사했어. 잘했어. 유진이 왔다. 유진이가 어디 갔지? 유진이가 어디 갔지? 유진이 본 사람. 유진이 본 사람. 자요. <laughs> 유진이 신발 어디 있어? 응? 어.